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참깨밭에 왔습니다. 제가 순치기 해주려고요. 참깨는 계속 성장을 한대요. 그래서 20, 25 요 사이에 되면 이렇게 위에 거 적심을 해줍니다. 이렇게 순치기를 해주면 이제 위로 올라갈 영양분들이 아래 참깨한테로 가는 거죠. 이렇게요. 이렇게 잎사귀를 좀 따주고 있습니다. 참깨 알맹이한테 영양을 주는 거예요. 여기 첫 번째 꼬투리 밑으로 있는 잎사귀가 있는데요. 이 잎사귀들은 그냥 떼줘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리고 요 밑에도요. 이렇게. 여기가 꼬투리인데요. 예, 꼬투리 아래로 이렇게 잎사귀가 있어요. 자, 이렇게, 이렇게 떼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하나씩만 떼줍니다. 이렇게, 이렇게. 그리고는 그냥 놔둬요. 얘네들은 잎사귀에서 광합성해서 또 연그를 거니까요. 네, 순치기 하면서 이렇게 잎사귀도 몇 개 떼줘요. 위에는 한참 자라야 되지만 밑에 불필요한 잎사귀는 떼주고요. 그 다음에 요거 곁가지인데 요 곁가지 아무것도 없어요. 맺지 않는 곁가지는 잘라줘요. 여기 첫 번째 꼬투리 밑으로 있는 잎사귀를 따주고 있어요. 이렇게요. 그 다음에 요거 불필요한 맺지 않은 가지인데 너무 어리거든요. 얘는 깨가 맺지 않아요. 얘도 잘라주고 있어요. 이왕이면 깨 튼실하게 또 여물게 먹고 싶잖아요. 그래서 밑에 잘라줍니다. 자, 여기 첫 번째 꼬투리가 있네요. 여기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. 네, 여러분, 참깨 언제 베세요? 언제 베어서 말리시나요? 대부분 참깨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꼬투리 벌어질 때 베시잖아요. 근데 저 참깨 농사 짓는 거 알려주신 분이 그러시는데 너무 일찍 베지 말래요. 얘가 꼬투리가 벌어져도 참깨는 쏟아지지 않고, 그 다음에 왜 너무 일찍 베면 안 되냐면 얘네들이 아직 영글지가 않았잖아요. 얘네들이 참깨가 여물을 시간을 주느라고 너무 일찍 베지 말고, 꼬투리 안에 있는 참깨 쏟아지지 않으니까 너무 일찍 베지 말고 한 3분의 1쯤 익었을 때, 한 3분의 1쯤 벌어졌을 때 그때 베라고 하시더라고요.
참깨는 꼬투리 안에 있으면 이 참깨는 쏟아지지가 않는데요. 이 끝에 잘라주면 이제 깨가 알차게 연그러가요. 잘라주면 영양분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깨를 튼실하게 키워주죠. 네, 잘라주는 기준 또 하나 너무 쉬운 거 있어요. 아주 쉬운 방법은요, 이렇게 깨가 좀 휘고 있잖아요. 그럼 이 부분을 잘라주면 돼요. 휘고 있을 때 여기 끝에를 딱 잘라주면 됩니다. 여기도요. 이렇게 휘고 있잖아요. 여기를 똑 잘라주면 영양분이, 와, 잠자리 온 거 보세요. 어머나, 잠자리야, 너 나니 처음 보는 잠자리예요. 예, 올 들어 처음 보는 잠자리가 올라왔네요. 잠자리랑 함께 한번 잘라볼까요? 너 가만히 있을 거야? <laughs> 날아갔네요. 여기도요. 여기도요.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얘는 크고 있는데요. 자, 농부들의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잘 심어서 많이 수확하면 그게 최고잖아요. 밑에 깨들 튼실하게 잘 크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. 영양분 밑으로 가라고요. 어우, 키가 엄청 컸어요. 제 키를 훌쩍 뛰어넘었네요. 여기도 휘어지고 있죠. 네, 여기도 휘어지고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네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여기 지금 꽃 피어 있는 데까지잖아요. 여기를 잘라줄 거예요. 여기를 제가 전지가위로 저는 똑 자르는데 손으로 똑 잘라도 돼요. 이렇게 잘 자라는 깨 보면서 안 심을 수가 없죠. 이렇게 손으로 똑똑 따줘요. 전지가위로도 하고 이렇게 손으로 여기 끝에를 똑똑 따주면 돼요. 이렇게 휘어지고 있는 깨들을 이렇게 적심해줘요. 참깨는 날씨가 도와줘야 된다고 해요. 너무 장마질 때 또 날씨가 굳으면 이거는 못한다 하거든요. 근데 저도 작년에 우리 옆에 아저씨께서 깨를 주셔서 심었어요. 그런데 됐거든요. 근데 작년 같은 경우 참깨 1kg에 2만원 이상 했어요. 근데 참깨 했다고 와 어떻게 했느냐고 대단하다고 칭찬받았어요.
그래서 작년에 주신 걸로 해서 심었더니 오, 되더라고요. 네, 여기도 잘라주세요. 여기도 잘라줘요. 참깨는 키가 크기 때문에 제가 밭 끝쪽에다 심었거든요. 이거 봐요. 이렇게 휘고 있죠. 이러면 잘라줘야 돼요. 이렇게요. 자, 잘 크라고 또 깨 통통하게 잘 맺으라고 여기 끝부분을 잘라줍니다. 나비도 날아다니고 벌들도 꿀을 모으려고 분주히 움직입니다. 저도 열매 많이 맺게 하려고 분주히 움직입니다. 아, 얘는 키가 엄청 커요. 와, 눈부시다. 자른 것과 자르지 않은 것 표시 나죠? 요거는 안 잘랐어요. 요건 잘랐어요. 자, 이제 순치기 다 한 것 같아요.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